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실상묘법연화경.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이 삼월 삼일이네요. 벌써 이제 봄이 온 듯합니다. 뜰에는 예쁜 꽃들, 조그마한 꽃들이 예, 방울방울 피어나는 걸 보면 아주 생기가 도, 돌, 돌립니다. 어, 우리 마음에도 이런 생기가 도는 그런 계절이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한 기도는 운명을 바꾼다는 그런 제목입니다. 과수원을 경영하는 오십 대 초반의 이시성을 가진 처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허리를 굴신도 못할 정도로 너무너무 아파서 일일구에 실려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도 아무 효용이 없습니다. 이 병원 저 병원 소문난 한의원 등등 여러 곳에 다녀보았지만 효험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복이 있었던지 이 처사의 여동생이 스님이었습니다. 오라버니, 관세음보살을 지극정성으로 부르면 죽을 병도 고칩니다. 누워서 할 일도 없으니 노는 입에 염불 한다고 지극정성으로 관세음보살님을 부르십시오 하고 당부를 하고는 돌아갑니다. 그런 후에 얼마 동안은 동생인 스님이 시키는 대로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 기도를 하다가 믿음이 약했던 이 처사는 그만 이러다 내가 영영 불구자마 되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염불 자체에 대한 회의를 느끼고 그만 기도를 하질 않습니다. 관세음보살 외운다고 허리병이 나을까 보냐. 어? 나도 참 바보지. 이런, 이런커녕 걷지도 못하고 방구석에만 있어야 하는 이런 신세가 됐으니 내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가족들 보고 죽을, 죽을 것이라고 고함 고함 내리지릅니다. 예. 내 죽을 테니까 농약 가져오라고 소리 소리 지르니까 식구들이 보다 보다 못해가 스님을 부릅니다. 스님 좀 빨리 좀 오십시오. 지금 농약 가져오라고 난리인데 스님 오셔야 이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스님이 오니까 스님 보고도 역시 말합니다. 나 죽을 테니까 식구들 아무도 내 말 들어주지 않으니 농약이는 좀 퍼가오라. 내 죽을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스님이 하다 못해 듣다 못해 농약을 한 바가지 퍼가옵니다. 그렇게 죽고 싶거든 그 죽어서 그럼 입 벌리소 내가 먹여줄 테니. 예. 그 고로 고함을 스님이 더 고함을 지릅니다. 입 벌리라고 고함을 치니까 그때부터 입을 탁 다물고 고개 돌리보면서 그럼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살살 부르기 시작합니다.
본인이 죽을 거라고 하던 터라 미안하고 쑥스러워서 소리내는 못하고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며칠을 하다가 그때부터는 더 큰 소리를 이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합니다. 한 일주일 동안 하는데 꿈에 의사 한 명, 간호사 세 명이 나타나서 이 동네 안에 전염병이 퍼졌으니 전부 다 주사 맞아야 된다고 치료를 하기 시작하는데 여러 사람, 동네 마을 사람들이 다 나왔지만 다 제껴놓고 이 이처사를 침대에 강제로 의사가 들어 눕힙니다. 눕혀놓고는 보통 주사 갖고는 안 된다고 맥주병만한 큰 주사를 가져와서 엉덩이에다가 막 주사를 주는데 사정없이 예, 주사를 놓습니다. 그리고는 이 꿈을 깼는데 그 뭐 허리병이 씻은 듯이 나은 겁니다. 이처사가 조급증과 무기력에 잠겨 있을 때 기도를 영영하지 않았더라면 어찌 우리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를 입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동생 스님의 적절한 방편으로 이처사는 관세음보살을 찾는 기도를 마음속으로라도 할 수 있게 되었고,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구나 하다는 생각이 뭐 관세음보살님 가피력으로 허리병이 완쾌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하는 사람은 자신을 나약하게 만드는 수많은 생각들을 잘 단속해야 됩니다. 잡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마음을 굳게 다져서 열심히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자기 제자 버리는 일이 없습니다. 우리를 속이는 불보살님은 없습니다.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더욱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물체의 형상이 길면 그림자도 길고 소리가 크면 메아리도 크듯이 내가 드리는 정성이 크면 클수록 불보살님의 감흥도 크게 다가오는 법이고 가까이 오고 빨리 오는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이 온몸에 사무치도록 간절하게 기도를 해보십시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삼매에 빠져들어 반드시 불보살님의 가피를 크게 입을 것입니다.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다 각자의 애로사항이 있어서 찾아옵니다. 의사에게 가서 가면 약을 주지만 약을 먹지 않는 자는 병이 나을 수가 없습니다. 약을 먹는 사람은 병이 낫듯이 우리에게 약은 여기, 여기에서 말하는 약은 관세음보살님의 기도가 약인 것입니다. 아, 기도가 약이니 관세음보살님을 약 먹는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부르면 낫지만 그 뭐하고 관세음을 부르지 않으면 기도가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기도가 어찌 병뿐이겠습니까? 우리가 바라는 모든 소구소망이 있다면 약사정사 유튜브 제목처럼 간절히 기도하면 운명을 바꾼다는 것을 반드시 염두하시고 간절히 기도해 보십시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모든 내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병이든 자식을 위한 것이든 재물을 위한 것이든, 예, 모든 것에 간절한 간절 간자가 들어갈 만큼 지극한 정성으로 하면 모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부디 바랄 건데, 예, 여러분들을 바라는 소원을 마음에 탁 두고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나 꼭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성불하십시오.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실상묘법연화경.